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할렐루야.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 계명을 크게 즐거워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그 후손이 땅에서 강성하며 정직자의 후대가 복이 있으리로다. 부요와 재물이 그 집에 있으며 그 의가 영원히 있으리로다. 젊은 사자는 궁핍하여 주릴지라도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좋은 것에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예수 안에서 나는 부유한 자입니다. 내게는 물질의 부족함이란 없습니다. 아들을 아끼지 않고 내어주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나에게 모든 것을 주시기 원하심을 나는 알고 있습니다.